법률사무소 보조 강봉성 변호사입니다. 지금 민주당과 좌파들은 지금 그 내란, 윤석열에 대한 내란이 100% 유죄 인정될 거다 이렇게 확신하고 있는데 반드시 그렇지는 않습니다. 지금 현재 그 법원에서 내란죄의 어떤 쟁점은 그겁니다. 이제 무장군인이 이제 국회에 침투했는데 그 당시에 무장군인들은 그 실탄을 가지고 않고 실무장하지 않고 그냥 국회에 진입한 것입니다. 이걸 과연 이제 폭동으로 봐야 되는, 이제 국헌문란 목적으로 폭동을 해야 이제 내란이 되는데, 내란죄 구성요건의 핵심은 폭동입니다. 과연 이제 실무장하지 않은 군인이 국회에 진입한 것, 창문 깨고 출입문 열고 들어간 것만으로 이게 폭동으로 봐야 되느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엄격하게 해석해버리면 이게 무죄가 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민주당에서는 굳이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 체포구속이라는 수단을 안 써도 탄핵에 대해서 일단 탄핵 인용을 해서 대통령 이제 끌어내리고 그 다음에 천천히 이제 뭐 내란 특검이나 이제 수사를 통해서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단죄를 해도 늦지 않는데 너무, 너무 성급했다는 거죠. 이게 체포 구속을 먼저 하니까 내란 이전에, 그 헌재의 탄핵 심리 이전에 먼저 하니까 보수가 일어나고 지지율이 반동이 일어나고 지금 엉망이 돼버린 상황이죠. 이 상황에서 지금 민주당이 지금 이제 그 민주당 스스로 지금 이렇게 뭐 순서를 잘못해서 윤석열 체포 구속이 마치 지상 과제인 것처럼 내란 척결 뭐 종결이다 척결이다 이렇게 막 온 사방에 떠들고 다녔는데 막상 이제 구속하니까 이제 지지율이 떨어지고 역전되는 현상이 일어나니까 민주당도 급당황하는 상황인 겁니다. 이 시점에서도 민주당 여전히 그 탄핵 인용에 대한 정력을 집중해야 되지. 지금 또 여전히 뭐 내란 특검이다 뭐 이렇게 뭐 수사 뭐 내란죄 뭐 재판에 대해서 여전히 민주당이 매달리고 있는 모습은 뭔가 이제 순서가 맞지 않는 어설픈 태도다, 대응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